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릴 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파트너 이지환 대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정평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 외교에서 발생한 이 비속어 발언 파문인데요. 어, 사실은 이런 비속어가 맞냐 어, 아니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빨리 이러한 문제를 어, 종식시키고 우리나라의 경제를 일으켜 세우는 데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금일 뉴스에서는 또 정부가 어, 사 분기에 대한 이 전기값을, 전기세를 인상하기로 발표하면서 월 평균 이 가정집의 전기 비용이 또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정부가 힘을 합쳐서 도와줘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덧 주식을 시작한 지도 십구 년이 지났습니다. 이처럼 실전 투자 대회에서도 다수 우승을 했는데요. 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금일 양지사가 시초가의 사 퍼센트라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어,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지금 양지사 시초가 보시면은 삼만 천삼백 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삼만 천삼백 원으로 시초가와 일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자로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시초가 공략 종목과 함께 방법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단타라고 이처럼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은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 체결이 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은 시간이 지나서 어, 이렇게 좀 계좌 열어보시면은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단발성으로 보내드릴 건 아니고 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건데요. 자, 구월 삼십일에는 자, 양지사 이처럼 이십 퍼센트 넘는, 어, 수익률이 났습니다. 자, 이십구일에는 메디프론 칠 퍼센트 넘는 수익, 이십팔일에는 샘표, 어, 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십칠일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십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어, 상한가를 올려주는 종목이 대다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은 평일이 한 이십사 일이 있죠. 한 달. 자, 그러면 한 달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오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냈을 때 한 달이면 두 배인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하루에 오 퍼센트라도 꾸준하게 수익 내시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분명히 복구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저는 주식을 매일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분들도 좀 계셔서 어 이제 시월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하락장, 이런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도 자, 저는 지금 현재 양지사, 에코프로, 와이티엔이라는 종목으로 어, 토탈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한 달간 어, 지금 매수하면은 시월이 종료되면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여러분들께 어, 추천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줄 종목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 본인들이 어, 나는 수익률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어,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재참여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계신다고 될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종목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받아보신 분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어, 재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우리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 이 계좌는 어, 제가 지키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위치에서 지금처럼 열심히만 어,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 손실난 계좌는 어, 제가 다 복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 이 정도는 좀 눌러주셔야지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제주은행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은행이 금일 상승이 나와줬다, 나와줬다 좀 늘려줬습니다. 십삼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좀, 어, 나와줬다가 종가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등락폭만 십육 퍼센트가 좀 나와줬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주주분들은 굉장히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앞으로 이 종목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어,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시간의 단일가 보시면은 마이너스 하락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일 금-, 국내 증시 자체가 굉장히 크게 눌려줬습니다. 어, 당, 당연한 얘기지만 이 다음 장, 내일장에서도 굉장한 공포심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이에 따라서, 어, 시간의 가격에서조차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자, 제주은행 자체가 상승이 나와줬다 눌려, 눌려주니까 어, 이런 공포에 의한 투매 심리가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제주은행이 지금 뭐 사실은 악재가 크진 않아요. 뭐 어떤 뉴스가 나와도 뭐 제주은행이 상장 폐지되는 종목이 아니니까, 어, 우리가 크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신경 쓸 필요가 없겠고요. 지금 지속적으로 자, 저항을 맞았던 구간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 자리를 최근에 돌파를 강하게 해주면서 이런 자리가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가 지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큰 폭의 재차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는 털리는 매도가 아니라 대응의 관점으로 여러분들 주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정말 좀 사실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상승과 하락을. 상승만 나오진 않아요. 분명히 하락도 하고 여기서도 상승만 나오진 않죠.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런 구간 정말 공포심에 찍어 눌려줬어요. 개인 개미가 털리고 털릴 만큼 털리니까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런 이유가 일단 세력이라는 존재들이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개인 물량을 털어먹습니다. 수익을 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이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없으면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주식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제주, 제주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실시간 대응과 더불어서 매수 매도 타점 안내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절대 어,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굉장히 힘듭니다. 진짜 주식 투자라고 하지 주식 투기라고 안 하거든요. 근데 투기의 장과 비슷한 주식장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주은행 같은 경우도 금일 하루 등락폭이 십육 퍼센트가 넘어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시면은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혼자 주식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구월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 종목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식하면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어, 있어도 이런 하락장에 보진 않으셨겠죠. 어, 금양 현재 백이십팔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구월 금양을 뛰어넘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어, 금양 백이십팔 퍼센트를 이을, 어, 세력 매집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금양 받아보신 분들 계시죠? 어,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어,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재참여 가능하십니다. 어, 내가 백 퍼센트 수익 받는데 더 못 보나요? 볼 수 있어요. 일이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음, 좀 백 퍼센트 이상 이런 하락장에 진짜 수익 날 종목들 추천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해드리는지 안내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재미있는 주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어, 저를 만나고 나서 손실금액 오십 퍼센트가량 회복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개별 종목으로 사십 퍼센트 수익 처음 봅니다. 어, 감사합니다 부터 해가지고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제가 일부만 여러분들에게 진짜 일부만 좀 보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뭐 거짓이 아니다라는 거, 이게 카카오톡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이모티콘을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미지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이분들과 현재 카카오톡으로 이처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어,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도 주식하시면서 주가가 하락하면은 굉장히 답답하셨을 거예요. 어디다가 뭐 얘기할 곳도 없고, 어, 누가 이 종목 좋아, 좋아요 그래서 뭐 매수를 하고 그러셨을 텐데 어디다 하소연할 데는 없고, 어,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러한 답답한 마음들, 어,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최대한, 어, 분석 잘해가지고, 어, 수익 볼 수 있게, 어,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만 그리고 구독 이 두 가지만 꼭 좀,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월 무료 종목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구월, 이 구월의 장도 끝났습니다. 큰 폭의 하락이 나왔던 이 구월의 장도 끝났고요. 시월 달 여러분들이 시월 초에 매수하면은 시월 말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제가 지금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내는 사람들은 다 냅니다. 어, 이런 것들이 실력이고, 여러분들도 제가 원금 회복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꼭 돈이 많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진짜 뭐 일, 이십만 원, 일, 이십만 원부터 뭐 백만 원 그리고 천만 원까지 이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좀 도와드리고, 뭐 고액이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고액 하시는 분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오히려 스윙 종목으로 좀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다, 어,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날 종목, 어, 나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종목에 대해서 어, 종목에 대해서 내가 좀 궁금하고 이 종목의 매매 시나리오가 나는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하단 번호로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세요. 종목명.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어, 종목 있죠? 그런 종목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까, 어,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소통하고 나서 전화통화 다 하고 나서 제가 이처럼 카톡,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좀 쓰시는 분들이 라인, 네이버 라인 있죠? 라인. 라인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라인도 여러분들에게 라인을 통해서도 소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거나 여러분들 굉장히 뭐 답답하거나 어 이런 것들 다 문의 주세요. 어 문의 주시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서 이 도움을 받고 저의 도움이 힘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배려하려는 사회 만들기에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 소액이더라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좀 쓸 수 있도록 그런 배려를 할 수 있는 사회를 저는 만들고 싶거든요. 저도 어 제 아들이 있다 보니까 제 아들한테 좀 물려주고 싶은 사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른으로서 해야 될 당연한 이 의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같이 만들어가는 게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좀 실천을 하려고 합니다. 어, 실전 투자대에서 우승하고 돈은 지금도 잘 벌고 있고 벌 만큼 벌었어요. 어, 진짜 벌 만큼 벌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자식을 위해서 어, 우리가 배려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 더 힘든 장이 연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연락드려가지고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 힘내셔서 어, 잘 이겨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좋아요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